압구정이라는 이름의 계승, 그 자체의 자부심, 최고를 넘어선 최상위 일 퍼센트, 오직 명사님들을 위한 high-end life, 더 압구정. 희림 컨소시엄은 서울 시민이 아닌 오직 압구정 명사님들을 위한 특별한 제안을 드립니다. 대한민국 누구도 가질 수 없었던 특별한 삶. 누군가의 꿈은 당신의 일상입니다. 금빛으로 물드는 한강의 일출과 석양의 압도적인 경관. 대한민국 최고 하이엔드 라이프가 펼쳐집니다. 최고 용적률 삼백육십 퍼센트의 임대주택 없는 단지로 약 사만 평의 연면적을 돌려드리고 전용 면적이 줄어드는 신통기획의 재건축이 아닌 전용 면적이 늘어나는 일 대일 제자리 재건축의 꿈을 이루어드립니다. 조합원 백 퍼센트 한강 조망 및 테라스 적용은 테라스 리버뷰의 낭만을 선사합니다. 대한민국 최대 크기의 광장을 품은 압구정 센트럴파크, 단지 내 어디서나 그린 라이프가 펼쳐집니다. 단지를 관통했던 공공보행 통로 계획은 동호대교 논현로 변으로 우회하도록 변경 제안하여 단지 전체를 하나의 단지로 만들었습니다. 강남 최대 주차 대수와 커뮤니티로 대한민국 최고 하이엔드 라이프를 실현하고 칠 미터 높이의 중층형 상가로 상가 조합원님들의 자산 가치를 극대화합니다. 준주거 용지는 오백 퍼센트의 용적률로 신통기획 대비 분양면적 팔천사백 평 증가시켜 조합원님의 분담금을 최소화합니다. 또한 과도한 준주거 용지 일부를 공동주택 용지로 변경 제안하는 대안을 통해 기존 삼십이 평 세대도 사십 평까지 재건축이 가능합니다. 압구정, 백 년의 역사를 계승하여 시공을 초월하는 영원불멸의 가치, 대한민국을 압도할 단 하나의 브랜드, 더 압구정. 기호 이 번 희림설계 컨소시엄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. 더 압구정.